자, 2024-18146-005번입니다. 2024-18146-005번. 대조동에 있는 땅은 대지라고 돼 있고 낙찰은 됐죠? 자, 여기 지금 감정가가 얼마예요? 감정가가 2,560만 원이고. 자, 해봅시다. 아, 어떤 물건인가? 자, 여기 기호 1, 기호 2 이렇게 돼 있는데 토지이용계획 확인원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토지이용계획 확인원으로. 자, 여기 보여요? 땅 보여? <laughs> 보여 안 보여? 아, 눈 잘 뜨고 봐야 돼요. 여기, 이제 봤죠? 이제 봤죠? 여기서부터 여기 쭉 있나 봐요. 두 필지니까 여기까지. 여기 가늘고 긴 거, 뱀처럼 생긴 거 보여 안 보여? 보이죠? 자, 이제 다시 항공사진 보면 여기 있는 여기 입구에 이렇게 쭉 있는 거. 땅. 옛날에 이런 거 참 좋아했는데. 이제 보이죠? 여기 이렇게 길게 있는 거. 어? 앞에. 요 땅 안쪽에 말고. 여기 이제, 여기 써 있잖아. 기호 1, 기호 2 이렇게 길게 있는 거, 요 앞에 있는 거, 요만큼일 거예요. 요만큼. 얼마에 나왔다고요? 얼마? 2,560만 원에 나왔다고. 그럼 이거 받아서 뭐 할까? 받으면 뭐 할 것 같아, 이거 받으면? 이제 딱 생각을 해봐. 본인 생각에서 딱 나오는 답이 있어. 요렇게 나왔다고, 땅이. 요거 내가 낙찰받으면 뭐 하게? 뭐예요? 어? 팔아? 팔아? 뭐예요? 내 땅이니까? <laughs> 길 막기, 길 막기. 길 막으면 누가 불편해? 니들이 살아. 싸게 비싸게. 아, 그거 할 수 있을 것 같지 않아요? 아, 이 땅은 그렇게 못해요. 근데 이 땅은 그렇게 못한다고. 받으면 막을 수는 없어. 법적으로. 그건 뭐야? 받아가지고. 통행료? 안 돼. 못 받아. 재개발? 뭘까? 이제 이런 거예요. 이런 거. 이게. 이 도로가 되게 재밌습니다. 여기 내가 써놨나? 지금 하나, 둘, 세 개 필지인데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권리는 없어요. 그러면 평소면 아무 필요 없는 땅이야. 그럼 2천만 원이나 주고 사요, 안 사요? 안 사죠. 그러면 왜 이 물건이 관심이 가냐 이 말이에요. 이 말이에요. 볼까요? 봅시다. 자, 여기 보니까 여기 뭐라고 써있어요? 대조동 모아타운 한다. 모아타운이 뭔데? 아, 이렇게 된다. 이렇게. 여기가. 아, 여기 뭐 들어오는 거야? 아파트 들어오는 거야.
아파트 들어오는 자리입니다. 이게 보면 뭐 그래서 뭐 세개에서 1300 몇 세대가 들어온다. 여기 요 땅인데 지금 위치가 요 정도 돼요. 여기 아까 그 도로 있는 데가. 그럼 여기 있는 데가 싹 다 밀고 뭐가 들어온다고요? 아파트가 들어온다고요. 그러면 아파트가 들어올 때 들어오는 법이 있어. 법이. 아까 방금 제가 보여줬던 데는 역세권 재개발이야. 신정 역세권 재개발. 아까 이렇게 떴잖아요. 여긴 방금 뭐라고 떴어요? 모아타운이라고 돼서 모아타운이라는 걸 좀 배워야 돼. 모아타운은 어떻게 되느냐? 그래서 여기 보면 주민 동의율이 몇 프로 됐다, 몇 프로 됐다, 뭐 70% 뭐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모아타운은 이제 가로주택 정비사업이라는 게 있어요. 그 사업으로 해가지고 아까 그 아파트를 짓는 거예요. 그 아파트를. 그러면 여기가 향후에 뭐가 들어온다고요? 아파트가 들어올 자리다. 이 얘기야. 이제 그게 힌트야. 그럼 이걸 받아서 어떻게 하겠어요? 그럼 내가 이걸 받으면 어떻게 될까? 아파트를 준다? 아니, 안 줘. 아파트는 안 줘. 아파트를 받으려면 면적이 있어, 면적. 면적이 얼마 이거 다 합쳐서 10제곱미터잖아요. 90제곱미터가 넘어야 아파트를 줘요. 근데 10제곱미터니까 아파트 줘야 안 줘요? 안 줘. 이런 사람까지 다 주면 사업이 안 가. 예. 그러니까 정해놨다고. 우리가 서울시는 조례로 90제곱미터 이상이 되어야 아파트를 주는 거예요. 그러면 10이니까 아파트 줘야 안 줘요? 안 주면 뭘로 줄까? 네, 돈으로 주고 끝나. 돈 주고. 그럼 이제 돈을 줄 때, 이제 여기서 나왔지. 그럼 돈을 주면 얼마를 줄까가 중요한 거잖아. 그죠? 이건 그럼 얼마를 줄까? 얘는 한 7천에서 한 8천 정도 나와요. 돈을 주는, 아파트 짓는 그 시행 주체가 7천에서 8천 정도 나옵니다. 많이 나오면 8천, 적게 나오면 7천. 이건 이제 협상의 문제니까. 그러니까 이 물건은 괜찮죠. 잘 받았죠. 그럼 기간은 얼마나 걸립니까? 이제 이런 건 기간이 한 20년 후에 주면 아무도 의미가 없죠. 그죠? 이 물건은 아마 3년 안에 나올 것 같아요. 이거 이제 사업의 단계가 있거든. 조합이 설립되고 건축 심의 받고 사업 시행가 받고 뭐 이렇게 있는데 이런 사업의 단계가 있는데 그 단계 안에서 주거든요. 이건 제가 생각하기에 3년 안에는 받지 않을까. 빠르면 뭐 그 정도? 2년은 더 걸릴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3년 정도 이상은 걸리는데 그래도 뭐 8천 나오면 괜찮지 않아요? 넣어놓고 은행에 적금 넣었다고 생각하면 돼. 이건 그냥 한 3년짜리. 그냥 잊어버리고 있으면 돈이 8천 줘요. 전화와 알아서. 내 거를 안 사면 절대 여기다 죽었다 깨어나도 아파트 못 줘요. 그러니까 미국에 있어도 찾아와. 미국으로. 도장 받으러. 진짜야. 찾아와요. 아프리카에 있어도 찾아와. 귀신같이. 에, 찾아와. 이거 없으면 아파트 전체 못 지니까 저거 봐봐. 10평 이렇게 생긴 애 때문에 아파트 못 지으면 되겠어, 안 되겠어? 에.
죽은 사람도 찾아가. <laughs> 이거, 어? 진짜로. 예. 그러니까 돈 받는 건 걱정 안 해도 돼. 잊어버리고 있으면 알아서 와. 자기들이 돈 준다고. 제발 팔으라고 막 이러면서. 받으면 되겠죠? 그런 물건이야. 자, 그런 걸 어떻게 합니까? 여기 자, 토지연계 확인원을 다시 볼까요? 뭐 이렇게 쭉 써져 있는데 여기 보면, 자, 여기 보면 여기 뭐라고 써있어요? 소규모 주택 정비 관리지역 이래가지고 이렇게 빈집 및 소규모 이렇게 있잖아요. 여기 아까 그 사업을 얘기하는 거고요. 여기 있으면 또 뭐 있어요? 토지거래 계약에 관한 허가구역, 허가 대상 지목이 뭘로 한정한다? 도로로 한정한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게 도로로 막 쪼개가지고 아파트 받으려고 하지 말라고. 이제 그런 거거든요. 이게 가로주택 정비사업이야. 방금 얘기했던 거. 그래서 이런 걸로, 아, 여기가 아파트가 향후에 들어오겠구나. 그럼 요게 뭘로 되겠다? 이게 이제 매도 청구라고 하는 건데 돈 받겠구나. 아, 적게 많이? 많이. 됐죠? 됐죠? 요런 거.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받은 게 하나 더 있어. 요것도 한 이제 비교해서 한번 보여줄게요. 이것도 도로예요, 도로. 자, 여기 보시면 안산시 단원구 대부북동. 세부 용도는 뭐라고 돼 있어요? 도로, 도로. 낙찰 받았죠? 제가 받았어요, 받았어. 얼마에? 400만 원에. 400만 원에. 얼마짜리인데? 오, 1800짜리인데 얼마에 받았어요? 400만 원. 아까랑 좀 다르잖아. 아까 걔는 2500짜리인데 한 번에 1차에 받았고, 얘는 1800짜리인데 쫙 아무도 안 받아서 20%까지 떨어졌어요. 20%까지 떨어졌다는 얘기는 이 땅에 가치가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에, 없는 거야, 없는 거. 없는 거예요. 그럼 없는 걸 왜 받았냐 이거죠. 이제 이런 거죠. 일단 여기 나중에 현장도 가볼 건데, 요것도 역시나 뱀처럼 가늘고 끼네. 그죠? 요거 나왔다고. 이거 얼마에 받았다고요? 400에 받았다. 그럼 이거는 뭐하냐? 여기는 아파트 안 들어와요. 여기는 아파트 들어오는 게 아니야. 그럼 이건 왜 받았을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무도 안 받은 거지. 그죠? 가치가 없으니까. 그럼 여기는 이제 왜 받았냐면요. 보상 받으려고. 보상. 누구한테? 누구한테요? 안산시에서. 보상을 한번 받아보려고 하는 거야. 그럼 이거는 어떻게 보상받느냐? 그럼 보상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어떻게 하느냐? 이것도 이제 토지연계 확인원을 보면 알아요. 아까 그 도로도 토지연계 확인원을 보니까 뭐 소규모 뭐 한다, 뭐 이렇게 써져 있었죠. 이것도 써져 있어. 보상 나온다고. 지구단위 계획구역이다. 그리고 뭐라고 써 있어요? 소로 3류, 폭 8m 미만, 중로 1류, 20에서 25m 미만, 저촉, 저촉이잖아요. 다시 봐봐요, 땅. 요 빨간색 보여요, 안 보여요, 요거? 보이죠? 요게 나중에 안산시에서 도로로 만들겠다는 계획이야.
그 안에 들어가 있다고, 땅이. 그러니까 나중에 도로 만들 때 나한테 돈 줘야 돼, 안 줘야 돼요? 돈 주고 사가야지. 이게 이제 보상이야. 보상. 보상. 그래서 그 얘기가 이렇게 써져 있는 거야. 향후에 도로가 되겠다는. 이걸 이제 조금 유식한 말로 도시계획시설 도로라 그래요. 도시가 필요한 시설을 만들겠다고 계획해 놓은 거예요. 도시계획으로. 그 향후 여기가 도로가 될 땅이니까 건들지 말아라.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시해 놨죠. 그러면 이제 얼마 나오느냐? 만약에 나온다고 하면, 이제 이것도 이거 문제잖아요. 그죠? 얼마 나오느냐 하면, 만약에 준다고 하면 최소 요금액은 나와. 요금액. 괜찮죠? 그죠? 근데 조금 더 준다고 하면 5천까지 나와. 조금 더 준다고 하면. 그럼 내가 바라는 건 얼마까지? 근데 5천까지인데, 자, 주는 사람 입장에서는 조금 주려고 그러겠어? 많이 주려고 그러겠어요? 조금 주려고 하겠지. 우리나라 돈이 없거든요. 나는 많이 받아야 되고, 그죠? 그래서 이런 거는 이제 소송해야 돼. 누구를 상대로? 안산시를 상대로. 시간이 이건 걸려, 안 걸려? 아, 이건 걸려. 그러니까 시간이 걸리니까 굳이 높게 받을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그렇지. 그래서 이렇게 저렴하게 잘 받은 거죠. 한 명 더 들어왔어요. 374만 원에. 그 사람 이기고 내가 받은 거야. 근데 이제 이게 돈이, 그럼 만약에 이제 소송을 했는데 졌어. 그러면 아무것도 안 되는 거야. 그냥 안산시에 땅 6평 정도 가지고 있는 거야. 그러면 400만 원도 해서 안 되니까. 그죠? 이건 위험하잖아. 그죠? 그러면 400만 원, 버린다고 생각하고 얼마를 목표로? 응? 1,800? 아니, 5천. 그치? 이거 해볼만 하겠어? 안 해볼만 하겠어요? 도박 좋아해요? 이렇게. 약간 도박 비슷하잖아. 근데 이런 도박은 해볼만 하지 않겠어? 받으면 10배. 그죠? 못 받으면? 꽝이면? 아니지. 땅은 남아있잖아. 땅은. 그죠? 그럼 나는 여기다가 라까치를 해가지고 거기서 커피 팔 거야. <laughs> 팔 수 있습니다. 아, 네, 그거까지 생각했어요. 봐봐요. 어떻게 파는지. 다시 볼까? 좋아, 입지가. 안 사주면 여기 가서 군고구마 팔 거야. 자, 여기 봐봐요. 여기. 여기 뭐 있어요? 아, 주차장, 여기. 자, 여기 봐봐요. 여기 주차장 있죠? 여기 주차장. 뒤에도 주차장이네? 아니, 뒤에는 주차장 아니네요. 아, 여기 주차장 있죠? 여기 봐봐요. 요 땅이거든요, 요 땅? 여기 주차장 들어간 입구니까. 그죠? 내 땅에서 요만큼 해가지고 땅에 빨간줄 그어놓고, 뭐야?
빵 사세요. <laughs> 여기 있습니다. 여기. 됐죠? 이렇게 해가 이런 물건은 그러니까 보상. 그러니까 아까 좀 다르죠? 똑같은 도로지만 출구가 달라. 완전히. 이런 거. 여기서 도로 두 개를 좀 봤습니다. 됐죠? 예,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